현덕규 국민의힘 국회의원 예비후보 출마 기자회견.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국민의힘 제주시 을지역구 현덕규 예비후보입니다. 먼저 청정 제주도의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도민사회가 불안한 상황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도민 여러분들의 격려와 비판과 애정을 기대하면서 제주 을 지역 보궐선거에 국민의힘 당으로 출마를 선언합니다. 제게 출마를 결심하게끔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신 모든 분들과 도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우리나라와 제주는 그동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격변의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국가적으로는 문재인 정권과 집권여당의 계속된 실정과 무능으로 경제는 파탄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국가적으로는 국민의 열망 아래 국민의 힘으로 정권 교체를 이루었지만 여전히 더불어민주당은 끝까지 새 정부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급기야 다수 의석을 앞세워 검수완박이라는 법안을 통과시키는 막장 드라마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주도의 상황도 별반 녹록지 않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경제적 상황은 어려운 상황으로 치닫고 있고 투자자들도 이미 다 떠나갔습니다. 관광산업 역시 전반적으로 하향 추세로 여기저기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온통 어두운 전망 속에서 전망 속에 도민의 형편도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려 이십 년 동안 제주를 장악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은 이러한 상황에 책임의식이나 위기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경제가 좋아졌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궐선거 후보조차도 급작스럽게 중앙에서 낙하산 전략 공천을 하면서 도민들에게 비민주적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주당, 민주당 깃발만 꽂으면 도민이 무조건 뽑아줄 것이라는 착각에 빠진 안하무인의 정당으로 정말 우리 도민을 안중에 두지 않는 오만한 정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저는 이런 무지막지한 더불어민주당의 제주 이십 년 장기 집권의 도리를 끊고 일방 독주를 끝내기 위해 이 자리를 빌어 국회의원의, 국회의원직에 도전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제주도는 세 개의 국회의원 자리를 더불어민주당이 독식해왔습니다. 도의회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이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제주시 스물한 개 선거구 중 열아홉 개 선거구, 서귀포시 열 개 선거구 중 여섯 개 선거구를 휩쓸었고, 그 결과 교육위원을 제외한 서른일곱 명의 도의원 중 더불어민주당 소속 도의원이 삼십 명이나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제주도 정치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고인물은 반드시 썩기 마련이며 독점된 권력은 반드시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행기도 양날개가 있어야 날 수 있듯이 민주주의는 견제와 균형의 원리 위에 작동해야지만 제대로 도민을 바라보고 섬길 수가 있습니다. 도민의 엄중한 평가와 채찍이, 채찍이 있어야지만 오만함과 거만함을 버리고 정신을 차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제주도민의 힘으로 정치 권력의 독점과 부패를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저는 그동안 제주도민을 위하여 봉사하겠다는 열정으로 일관되게 준비하여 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새누리당 입당으로 정치에 첫발을 들였고 바른미래당의 제주시 을지역구 위원장을 맡아 동서화합의 정치를 구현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지난 대선에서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의 제주도 선거 대책위원장을 맡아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단일화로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는 데 일조를 하였습니다. 이제 정권 교체를 통해 이루어낸 토대로 제주에서도 정치 변화와 경제개혁이 시작되어야 할 때이며 제가 그 짐을 지고자 합니다. 제주도는 정치적 상황도 어렵지만 지금 경제적으로도 겉으로 보기보다 속으로 더욱 빈약하기 그지없습니다. 지난 수년간의 토지가격 상승으로 토지를 가진 사람과 가지지 못한 사람 간의 극심한 격차를 가져왔습니다. 일자리는 줄어들고 있고 저소득층의 사회안전망은 파괴되고 있습니다. 중산층은 줄어들고 있고 경제는 정체 상황입니다. 도민의 열망인 제이 공항 건설 사업 역시 추진도 못하고 가로막힌 답답한 실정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제 제가 제주 발전을 위해 생각하고 있는 주요 공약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윤석열 정부가 내걸었던 제이공항, 윤석열 정부가 내걸고 있는 제이공항 건설 등 주요 공약을, 공약을 실천하겠습니다. 저는 변호사 생활을 주로 다루었던 분야가 민생을 포함한 항만, 건설 등 인프라 사업 분야로 자타가 공인하는 전문가입니다. 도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윤석열 새 정부의 제주 주요 공약은 제이공항 건설, 관광청 유치, 신항만 건설 등 제주 발전을 위한 인프라 사업들입니다. 제주 경제 개혁을 위해 이러한 사업들은 원활히 추진되어야 하며 현재 최선의 노력이 필요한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국민의힘당 여당 소속 의원으로서 그리고 인프라 분야 전문가로서 중앙정부와 제주의 가교 역할을 해나가겠습니다. 그래서 공약 사업이 속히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제주 미래의 획기적 모멘텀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청년, 어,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 경쟁력을 높이고 고급 일자리를 창출하여 제주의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제주의 미래 세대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도록 지식산업 시대에 대비하여 사 차 산업 등 다양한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세계 수준의 연구소들이 제주에 둥지를 틀 수 있도록 연구 환경을 조성하고 인센티브 제공 등 다양한 지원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자식들에게 고급 일자리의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제주 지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 투자 유치를 활성화시켜 제주의 미래 먹거리를 해결하겠습니다. 건전한 기업들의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져야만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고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기업인들의, 기업인들에게 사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국제자유도시의 기반인 규제 완화를 더욱 공고히 하고 포퓰리즘적 성격의 단기적 처방이 아닌 장기적 측면의 인프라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일 차 산업을, 일 차 산업 활성화를 위해 농민 지원 프로그램과 경쟁력 제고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제주 경제의 근간이 되는 일 차 산업을 위해 스마트 농법을 대대적으로 도입하고 농민들에게 지원 프로그램을, 지원 프로그램 제도를 마련하여 미래를, 농민들이 미래를 주도적으로 개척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또한 일 차 산업의 경쟁력 강화에 역점을 두어 육 차 산업으로 연결되는, 연결시키고 농수, 농수축산의 대형 물류센터 건립 등을 통해서 유통과 물류비용 저감 방안을 내놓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외되고 어려운 계층의 아픔과 함께하겠습니다. 가난한 집안, 한부모 가정, 조손 가정의 아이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해 가난을 대물림하는 일이 없도록 사회, 교육 이런 측면에서 안전망을 마련하고 지원 제도를 법으로 체계화하겠습니다. 제주도는 하늘이 내려준 최고의 지리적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제주도를 대한민국 내에서, 아니 나아가 동북아에서 가장 역동적인 지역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이제 출마의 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무려 이십여 년간 독주, 독주를 해온 상황에서 이번 국회의원 출마의 길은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 제주도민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뜻을 모으고 손을 마주잡고 제주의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뚜벅뚜벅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반드시 더불어민주당의 장기 집권의 일방 독주를 막고 약속을 책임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이것으로 준비된 원고에 의한 기자회견은 마치도록 하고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그 오전에 그 김봉철 회계사가 그 뭐 특정 지목하진 않았지만 부상일 후보가 그 같은 지역구에서 세 번 그 낙선한 경우에는 중앙당 공천에서 배제된 상황인데 이 컷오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선거운동 기간이 너무 짧아서 이번 여론조사 경선은 좀 문제가 있다라는 제기를 했는데 혹시 후보님은 그 부분에 대한 좀 의견은 어떠신지?
예, 예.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어, 지적이라고 봅니다. 어, 부상일 후보 나름대로 훌륭한 자질과 인격을 갖추고 있는 후보이면 틀림이 없고 어, 우리 국민의힘의 또 소중한 자산이긴 합니다만 어, 거의 지난 이십 년간 계속 연속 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성과를 이루어내지 못했습니다.
어, 분명히 뭔가 어, 이유가 있을 텐데 중앙당에서 그러한 점을 어, 면밀히 살피지 아니하고 어, 같은 어, 경선에 참여시킨 것은 어, 저로서도 많이 안타깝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왕 경선은 이제 시작된 것이고 당의 방침과 규정은 정해졌습니다. 저희로서는 경선에 참여를 할 것인가 아니면 독자 행보를 할 것인가의 선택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저는 원래 이천십오 년에 제가 처음 정치에 첫 발을 들였을 때 입당했던 새누리당에 다시 돌아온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번 경선에 참여를 하고 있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객관적인 그리고 주변에서 부상일 후보의 과거의 출전 경험 때문에 일반인들을 상대로 하는 경선에서 일반인들에 대한 그래서 어떤 인지도가 부상일 후보가 유리하다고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만은, 어, 저는 사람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고 어떤 천심이라고 할 수 있는 민심의 결과를 받아들이고 지켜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상일 후보가 공천이 되더라도 도와야 된다. 당의 승리를 위해서 그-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뭐 사실 만일에 그런 상황이 되면 속으로 얼마나 참 쓰리고 아프겠습니까마는 우리 당을 제가 오늘 기자회견에서 설명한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의 제주도 정치에서 이십 년 독점을 부수려면 어쨌든 국민의힘의 후보가 당선이 돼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저로서는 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럴 용의가 있습니다.
뭐 앞서 그 김우남 전 의원이 무소속 그 전략공천에 반발하면서 이제 무소속 출마를 했는데 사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유리한 상황인 거잖아요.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글쎄요, 뭐 표면적으로 보면 유리하다고 볼 수도 있을 텐데 사실 또 국민의힘에 누가 후보가 되느냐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또 그 영향 미치는 영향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김우남 의원은 그래도, 어, 재선을 했던 국회의원이시고, 어, 삼선이죠. 삼선을 했던 국회의원이시고, 어, 비록 지난번 두 번의 기회는 없었지만 지역의 탄탄한 토대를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농업 분야에, 어, 정말 이제 전문가시고요. 그래서 그 김우남 의원이 제주도 정치에 갖고 있는 어떤 영향력, 파급력이 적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런 면에서 뭐 민주당의 어찌 보면 그 악재일 수도 있는데 그 악재를 국민의힘에 또 어떤 후보가 나와서 어떻게 제대로 공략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은 아직은, 어, 미완의, 미정의 상황이다라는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혹시 이제 그 아까 뭐 부상일 후보 전략 공천 아니 컷오프 배제하고 별개로 이제 그 선거운동 기간이 사실상 너무 짧은 부분이 있는데, 오늘 출마 이제 좀, 좀 있으면 경선 결과가 나오잖아요. 오늘 출마 기자회견을 한 거는 일종의 그 짧은 기간이라도 최대한 좀 많이 알리기 위한 그런 것도 있나요?
예, 솔직하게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 보궐선거 자체가 확정이 된 게 며칠이 되지 않았고, 그거에 따라서 국민의힘이 후보자를 어떤 방식으로 공천할지에 대해서 내부의 어떤 가닥이 잡힌 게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그 직전까지만 해도 지금 바로 말씀하셨던 부상일 후보에 어, 대한 어떤 피로 누적 이런 분 때문에 어, 공천에서 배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또 당내에서 일부 검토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최종 결론이 결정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늦어졌고, 그 결정을 늦어진 보궐선거의 확정 그리고 당의 입장의 정리가 늦어지는 과정에서 저도 미처 도민들께 어, 공식적으로 명확하게 출마 의사를 기자회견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이 사실상 마지막이죠. 내일부터 어, 경선 여론조사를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늦춰서도 안 되는 것이고, 늦추면은 어찌 보면은 예의가 아니고 스스로는 바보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늦었지만 도민들께 인사를 올려드립니다. 예.
현덕규 변호사는 민생 변호사라고 말씀하셨는데 서귀포 수림부동산 중개사가 현 변호사 사무실 앞에서 수임료를 돌려달라고 울면서 이런 시위를 했습니다. 어떻게 처리하셨어요?
예, 돌려줬습니다.
왜 이런 일이 그렇게 그 알만한 그 지도층 인사가 그렇게 모범을 보이긴커녕 이렇게 변호사 나오실 변호사로 출마하실 분 생각 못하고 그런 일을 벌였습니까?
예, 변호사도 어떨 때는 그, 그 사무실 운영 자금에 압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조금 운영 자금에 압박을 느끼고 있어서 수림부동산 그분이 직접 관련된 것이 아니고요. 그 뒤에 의뢰인이 따로 계셨는데 돌려드렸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분께 충분히 양해와 그 이해를 구했습니다. 예, 예, 다 이상 질문이 없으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